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다이아몬드 시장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알든 모르든 간에 다이아몬드를 내가 내 돈으로 구입할 때 큰 어려움이 없지만 오늘 이 정보를 알아두시면 여러분이 내가 다이아몬드를 구입할 때 그래도 많은 그러한 좋은 보석을 초이스할 수 있는 그런 정보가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참 신비한 게 그 독점 시장이 있습니다. 일반 시장도 있죠. 자, 예를 들면 우리가 삼성이 반도체 시장을 많이 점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예를 들어서 벤츠라고 하는 것은 자동차 시장 중에서 초고가의 자동차 시장을 독점하고 있죠. 이처럼 보석에도 독점 시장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우리가 결혼할 때 많은 여성분들이 매료되는 다이아몬드입니다. 자, 이 전 세계 보석이라고 하는 것은 천연 보석은 다 거의가 땅속에서 캐내는 것 아닙니까? 뭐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할 때 그 기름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떻든 간에 이 천연 보석은 갈수록 고갈이 되는 것이 사실이죠. 왜? 수요는 많고 생산은 작아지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는 이 드비어스 건물인데 이 드비어스도 참 유대인은 대단합니다. 이 드비어스를 소유하고 있는 것이 그 많은 유대인들입니다. 전 세계 보석 시장 중에서 다이아몬드는 특히 유대인들이 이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는 드비어스라고 있습니다. 이 드비어스라는 이 회사가 다이아몬드 시장을 전체를 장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이아몬드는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그 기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칼라스톤은 워낙 이게 방대하기 때문에 거기에는 다이아몬드처럼 독점이 되는 그런 시장은 아닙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다이아몬드는 드비어스가 이것을 독점을 해서 가격을 형성을 하는 것이죠. 너무 많이 풀어버리면 가격이 또 내려가니까 전 세계 그 가격 시장을 보면서 다이아몬드를 풀어내든가 또 너무 많이 풀어냈으면 그것을 다시 조절하겠죠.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것은 이처럼 그 드비어스라고 하는 그 업체에 의해서 전 세계 마켓을 조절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면은 그래도 여러분이 내가 어떤 보석을 살 때 많은 그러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